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0.25%p 인상했습니다. 이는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한 정책적 결정으로 소비자 물가지수와 GDP 성장률을 고려한 조치입니다. 금리 인상은 경제 전반에 영향을 미치지만 특히 부동산 시장에 직격탄을 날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준금리 인상 직후 주요 시중은행들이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조정했습니다. 고정금리는 3.5%에서 3.75%로, 변동금리는 0.3%p 인상되었습니다. 이는 주택 구매를 계획 중이던 사람들에게 즉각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3억 원을 대출받은 가정의 경우 월 상환액이 약 10만 원 증가하게 됩니다. 이는 가계의 가용자금을 줄여 소비를 위축시키고 결국 경제활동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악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젊은 층의 주택 구매 계획에 큰 타격이 예상됩니다. 주택 구매를 계획하던 B씨는 대출 비용 증가를 우려해 계획을 1년간 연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처럼 많은 잠재 매수자들이 기다림 현상을 보이며 부동산 포털의 검색량이 급감하고 있습니다. 수요 측면에서 시장이 위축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투자자 C씨는 급매를 위해 매물 가격을 5% 내렸습니다. 하지만 매수자들의 관심은 여전히 저조한 상태입니다. 이처럼 많은 매도자들이 가격을 하향 조정하거나 판매를 유보하면서 공급 과잉 상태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주요 도시 아파트 거래량이 전월 대비 20% 감소했습니다. 특히 고가 매물이 많은 강남권에서 이 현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유동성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시장이 정체 상태에 빠지기 시작했는데요. 강남권 아파트 평균 가격이 1.2% 하락하며 역대 최대 월간 감소율을 기록했습니다. 수요 감소와 공급 증가가 맞물리면서 가격 하락 압력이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의 심리를 더욱 악화시키는 악순환을 만들고 있습니다. 주요 개발사 D사는 분양을 취소하고 프로젝트를 연기했습니다. 자금 조달 비용 증가로 인해 수익성을 확보하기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이는 건설업계 일자리 감소로 이어질 수 있으며 REITs 수익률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정부는 LTV 규제를 80%에서 85%로 완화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또한 공공주택 공급을 확대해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하려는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러한 조치만으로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어렵다고 지적합니다. 금리 인상이 부동산 시장에 미친 영향은 거래량 감소, 가격 하락 압력, 개발 사업 축소의 연쇄작용으로 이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금리가 안정될 때까지 이 같은 현상이 지속될 것으로 보지만 장기적으로는 시장이 새로운 균형점을 찾을 것이라고 예측합니다.